네, 예, 회사 소개를 맡았는데요. 이제 회사의 자랑거리가 너무 많아서 하루 종일 해도 모자랄 정도가 됐어요. 그래서 정말 저는 우리 애터미 회사가 너무나 자랑스럽습니다. 여러분들이 회사를 알아보실 때 몇 가지 기준이 있는데요. 그 선택 기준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게요. 첫째는 우리가 회사 경영자가 어떤 사람인가 보셔야 되는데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왜냐하면 회사 경영자의 그 마인드에 따라서 회사가 경영이 되니까요. 그 사람들이 돈 버는 거나 또 비즈니스에 상관없이 정말 그냥 좋아서 자발적 구매가 일어나는 상품으로 이루어졌는가 그것도 보셔야 되고요. 셋째는 정말 누구에게나 쉽고 모두에게 균형 있고 변하지 않는 보상 체계가 갖추어졌는가 그것도 보셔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또 누구나 성공할 수 있는 그런 교육 시스템을 갖고 있는가도 보셔야 되겠죠. 그럼 우리 애터미가 이 네 가지 선택 기준에 합당한가 간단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첫째, 경영자의 마인드를 봐야 되겠죠. 경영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회장님의 변천사입니다. 처음에 우리 회장님이 그 평범한 모습으로 이제 했고 중간쯤에 애터미가 잘 나갈 때쯤 해서 보타이를 하시고 또 이제 빵모자를 쓰셨어요. 그리고 현재는 지금 중절모를 쓰신 멋진 모습으로 계시는데 우리 회장님은 그야말로 다단계를 위해서 태어나신 분 같아요. 특히나 애터미를 위해서 태어나신 분 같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우리 회장님이 우리를 위해서 태어나신 분 아닌가 생각도 합니다. 왜냐하면 회장님 덕분에 우리가 미래 걱정 없이 지금 애터미를 하고 있으니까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우리 회장님 또 경험도 풍부하시고 비즈니스 마인드도 탁월하시고 또 무엇보다 참 정의로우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재미도 있으시고 여러 가지를 다 겸비하신 분인데 우리 회장님께서 다단계 역사를 새로 쓰시고 나서부터 온갖 매스컴에 대대적으로 보도될 만큼 유명해지셨어요. 포브스 코리아, 포춘 코리아, 동아일보, 조선일보 또 각종 TV에 많이 출연을 하셨는데 그리고 또 작년 11월에는 제11대 한국직판협회 회장님으로 선출이 되셨고요. 그리고 직접 판매 세계연맹 council 그 정식 멤버가 되셨습니다. 그래서 국내 기업 최초로 세계 직접 판매 기업 CEO 포럼에 가입이 됨으로 해서 세계 시장을 리드하는 직접 판매 기업으로 인정받는 쾌거를 올리셨죠. 저희가 이제 회사를 소개를 최초라는 단어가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아주 기분이 좋은데요. 자, 다단계 업계 최초로 우리 애터미가 1억 불 수출탑을 타면서 감사패와 표창장을 받으셨어요. 그래서 정말 정말 자랑스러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리고 또 동종업계 최초로 소비자 중심 경영 CCM 인증을 취득을 하셨죠. 이 CCM은 Consumer Centered Management, 말 그대로 소비자 중심 경영을 잘한 회사한테 주는 건데 얼마나 이게 까다로운지 보통 회사도 일반 회사도 이걸 타기가 힘들어요. 그런데 하물며 다단계 업계에 우리 애터미가 정말 동종업계 최초로 이 인증을 취득했다는 것은 우리 애터미가 얼마나 우수 기업인지를 알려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네트워크 마케팅 비전은요, 전에는 부정적인 인식이 팽배했었는데 사회적으로 이 팬데믹이 오면서 오프라인이 온라인으로 옮겨갔죠. 그러면서 네트워크 마케팅 시장 규모도 5조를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네트워크 마케팅 비전은 아주 밝다고 보겠습니다. 그리고 작년에 그 기업 성장 지표를 보면요. 2009년에 우리가 설립을 해서 작년에까지 우리가 글로벌로 다 통합해서 올린 매출이 1조 5천억 원이 넘었습니다. 이 10년 안에 1조가 넘어가는 기업은요, 우리나라에서 네이버하고 애터미밖에 없다고 해요. 그만큼 빠른 성장에 아주 대단한 매출을 올린 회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작년 공정거래위원회 발표 기준을 보면요. 국내 기업 1위를 했고요. 매출액으로서는 2위를 했습니다. 1위는 지금 현재 암웨이로 되어 있는데, 여러분 아시다시피 암웨이 제품과 애터미 제품의 가격 차이는 굉장히 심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미루어 봤을 때 국내 매출액 1위를 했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Orlando.
자, 그리고 우리가 한국원자력연구원의 기술과 한국 기술 투자를 해가지고 우리나라 최초 연구소 1호 콜마 BNH가 탄생이 됐죠.
I'm going to
그래서 이 강력한 파트너십이 만드는 최고의 품질을 우리 애터미가 현재 유통을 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 이제 제품을 보겠는데요. 우리가 설립하고 나서 처음부터 절대 품질, 절대 가격이라는 슬로건을 내걸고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절대라는 말을 절대 아무데나 붙이면 절대 안 되는 거 아시죠? 근데 우리 애터미는 품질과 가격면에서 정말 다른 어떤 제품과 비교해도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최고의 품질을 자랑합니다. 가격도 그렇고요. 자, 그리고 동종업계 top 10 제품에서 우리 애터미가 top 5를 석권을 했어요. 6년 연속 업계 최고 인기 제품 1위를 헤모힘이 했고요. 이거는 저는 아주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또 2위로는 앱솔루트 셀렉티브 스킨케어가 차지를 했는데요.
이 스킨케어는 디자인상을 3개나 탔고요. 얼마 전에 장영실상을 6종 모두가 수상을 한 정말 전무후무한 대단한 화장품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리고 3위로 친생유산균, 4위로는 프로폴리스가 들어있는 애터미 치약, 5위는 일명 뭐 금칫솔, 1초 칫솔이라고 불려도 애터미 칫솔이 5위를 차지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아주 획기적인 제품이 나왔죠. 시너지 앰플이라고. 일주일에 하나씩 쓰는 4주 프로그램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4주 후에 여러분 피부가 완전히 transformation이 일어나는 획기적인 상품입니다. 근데 시중에 앰플이 많이 나와 있는데요. 굉장히 고가에 팔리고 있어요. 작은 거 하나가 거의 100만 원대를 호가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죽하면 우리 회장님이 다른 제품을 좀 테스트 해본다고 사실 때 회장님 손도 덜덜 떨릴 정도로 그렇게 굉장히 비쌌다고 해요. 근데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우리 제품이 어떻죠? 절대 품질, 절대 가격이죠. 품질은 그것보다 훨씬 좋으면서 가격은 4분의 1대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제품으로 인해서 우리 모두가 피부의 혁신, 또 포인트의 혁신, 포인트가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회사의 혁신이 다시 한번 가져다 줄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애터미 드림 센터에서 우리 파트너들과 함께 100일 프로젝트를 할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아주 익사이팅 돼 있고 기대가 큽니다. 자, 그리고 아자몰과 하나카드가 있죠. 아주 기가 막힌 건데, 이제는 애터미가 없는 게 없고요. 취급 안 하는 게 없게 됐습니다. 이게 만약에 글로벌로 간다고 하면 유통의 허브는 시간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은 이제 아자몰이 생기면서 쇼핑몰을 2개 거느린 CEO가 되셨고요. 크레딧 카드 회사를 하나 인수하게 되신 겁니다. 기분 짱이시죠? 네. 그래서 이제 뭐 회원님이나 파트너님이나 주위에서 너네 이거 있어 저거 있어 그렇게 물어볼 때 원하는 게 도대체 뭐야? 말만 해. 당장 당당하게 여러분들이 이제 물건을 권하실 수 있게 됐습니다. 또 이것으로 인해서 이제 글로벌로 나간다고 하면 어마어마한 부자들이 또 쏟아져 나올 거라고 기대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 애터미는 업계 최저 반품률을 자랑을 하는데요. 이거는 무슨 뜻일까요? 애터미는 멤버 거의가 소비자란 뜻입니다. 사실 우리 멤버의 92%가 소비 집단으로 이루어진 바잉 파워가 엄청난 회사죠, 우리 애터미가. 그리고 또 제품에 소비자들이 거의 만족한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게 바로 내 능력이 아닌 애터미 제품의 능력으로 사업이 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유통의 허브가 이제 목표인데, 유통의 허브로 가기 위한 또 하나의 전략, GSGS죠. 이것도 기가 막힌 시스템입니다. 우리가 지사를 오픈할 때 그날의 특산품을 런칭을 해서 애터미로 되파는 그런 시스템인데요. 소비자 입장에서 볼 때는 세계 최고의 제품을 손쉽고 싸게 구입할 수 있는 그런 혜택이 있고요. 또 그 나라의 또 경제도 살리는 상생 구조, 선순환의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좋죠. 그래서 우리가 나라가 열릴 때마다 앞으로 어떤 물건들이 들어올지 항상 익사이팅합니다. 자, 세 번째로 보상 플랜을 알아볼 건데요. 우리 보상 플랜 앞에는 항상 정의롭다는 수식어 붙습니다. 그 이유가 가입비, 진입비, 월간 유지비가 없고요. 두 줄 바이너리 시스템인데다가 추천 마케팅 대신에 후원 마케팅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무한개 무한 누적, 전 세계 one 서버로 마케팅을 공유하게 되어 있고요. 수당의 상한선이 있고 하후 상박 구조로 되어 있으면서 3대 상속이 가능한 다른 회사에는 없는 애터미만의 특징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정의로운 보상 플랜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간단히 말씀드리면 돈이 한 푼도 안 들어가기 때문에 사업하기가 쉽다. 또 상한선이 있기 때문에 균형 잡힌 분배가 이루어지고 있다. 또 3대 상속이 가능한 연금성 소득을 벌 수 있다. 이렇게 간단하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세한 건 더 알아보시면 좋겠고요. 자, 마지막으로 시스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석세스 아카데미를 한국에서는 전국 10개 지역에 다원 중개를 하고 있는데요. 언제 어디서든 누구나 동일한 시스템을 공유할 수 있게 한 것입니다. 이때 벌써 우리는 애터미가 한 발 앞서서 온라인 비즈니스를 가고 있었던 거예요. 팬데믹 때문에 좀 땡겨진 것 뿐이지 이때부터 우리 회장님은 온라인을 준비하고 계셨더라고 합니다. 대단한 안목이시죠. 그리고 해외 역시 우리 오픈한 나라마다 동일한 석세스 아카데미를 개최함으로써 사업자들에게 동일 교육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 현재 14개국이 진출을 했고요. 매년 3, 4개국이 오픈을 하면서 지금 현재 해외 회원이 600만 명이었는데 중국이 오픈을 함으로 해서 1000만 명이 훨씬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계속 지사를 오픈할 때마다 그 회원의 수는 어마어마하겠죠. 그래서 아마도 애터미의 전 세계화가 이루어질 거라고 또 믿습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 시스템이 있는데 센터 미팅이 있고 one day 세미나, 석세스 아카데미, 글로벌 세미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팬데믹으로 인해서 이 모든 게 이제 온라인으로 옮겨갔죠.
그래서 one day 세미나나 Success Academy는 유튜브로 시청하실 수 있고요. 우리 weekly 미팅을 줌으로 대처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앞으로는 무조건 줌 미팅에 참석을 하셔야 되고 또 줌 미팅에 초대한 일에 포커스, 집중을 하셔서 사업을 진행을 해나가셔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여태까지 네 가지 이제 기준을 알아봤는데 여러분 어떠세요? 우리 애터미 회사가 다 적합하다고 생각이 드시나요? 네, 저는 100% 합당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우리 회사는 창업 이념이 있죠. 생존 속도 균형인데요. 우리 회장님이 오래전에 im.com 코리아라는 그 온라인 쇼핑몰을 오픈하셨는데 시대에 너무 빨리 앞서서 오픈하신 바람에 쫄따닥 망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때 회장님이 결심하신 게 뭐냐면 절대 망하지 않는 회사를 만들겠다. 그래서 애터미를 통해서 먹고 사는 모든 사람들이 함께 생존을 해야 되기 때문에 생존에 굉장히 비중을 많이 두고 계십니다. 그리고 속도는 너무 빨리 가지 않나 싶을 정도로 정말 속도에 대해서 문제가 없고 또 우리 이익 분배도 아주 균형 있게 잘 분배가 되어 있으면서 회사는 잘 창업 이념대로 잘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애터미에는 아름다운 3대 문화가 있죠. 동반성장의 문화, 원칙 중심의 문화, 나눔의 문화가 있습니다. 동반성장의 문화는 회사만 돈 버는 게 아니라 고객도 성공을 하고 협력사도 발전을 하면서 지역사회 나눔을 함께 하면서 동반성장을 이루어간다는 문화입니다. 그래서 상생협력이라고 하는데 애터미 회사는 물론이고 각 개인의 그 밝은 미래의 삶을 위해서 서로 나누고 또 발전하고 성공하는 선순환 고리로 되어 있습니다. 자, 원칙 중심의 문화인데요. 이 다단계가 폐단이 굉장히 심하죠. 그래서 애터미는 원칙 중심의 문화로 건전한 직접 판매 문화를 지금 선두에 서서 현재 선도하고 있습니다. 나눔의 문화인데요. 우리 회사가 초창기 어려울 때부터 나눔의 문화는 정말 착실히 실행을 해왔기 때문에 나눔의 문화가 굉장히 지금 보편화되고 있습니다. 너무나 많이 나누셨기 때문에 일일이 말하기도 <laughs> 너무 많을 정도인데 한 예로 작년에 사회복지 공동 모금에 100억을 쾌척을 하셨습니다. 웬만한 회사도 이 큰 돈을 기부하기가 힘든데 우리 회장님이 해내셨고요. 또 임직원 전체가 나눔 활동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사업자들도요, 알게 모르게 나눔 활동에 지금 참여가 되고 있는데 참 감사한 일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이제 새 소식인데요. 얼마 전에 우리나라에 모팩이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이 회사가 세계 최고의 시각효과 전문 기업이라고 해요. 저도 이번에 처음에 알았는데. 근데 이 미국에도 내놓으라 하는 최첨단 그 기술들이 많을 텐데 우리나라의 이 모팩이라는 회사가 세계 최고라고 합니다. 그래서 깜짝 놀랐는데 대단하죠. 그래서 얼마 전에 이 우리 애터미가 이 회사와 기술 제휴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회장님께서 언급하신 것처럼 이제는 언택트 시대, 애터미가 직접 언택트 시대에 직접 판매 new normal을 제시하게 될 거다 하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이 기술은 뭐냐면 MR이라고 혼합 현실, AR이라고 증강 현실, XR이라고 확장 현실이라고 하는데요. 이 세 가지가 다 테크놀로지가 틀려요. 그런데 더 통합해서 XR Extended Reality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이제 이 XR을 상업화하는데 애터미가 첫 시도를 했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는 즐기는 애터미를, 아니, <laughs> 즐기는 비즈니스를 애터미에 구현함으로써 우리 변화의 물결을 가장 빨리 적응해가는 한 발 앞선 게 아니라 두 발 앞서가는 회사로 우리가 거듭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회장님을 똑 닮은 아바타를 만들어서 우리가 각자 이제 비즈니스를 하러 갈 때 이 아바타를 같이 회장님과 같이 가서 회장님이 우리 대신 다 사업 설명도 하시고 뭐 우리 대신 다 하신다고 하시잖아요. 저는 전혀 이제 감이 안 오는데 동영상 보니까 뭐 여기에 관련된 동영상이 엄청 많더라고요. 여러분 보시면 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이런 여러 가지 최첨단 방식을 애터미가 앞으로 활용해 나갈지 아주 기대가 크고 익사이팅합니다. 자, 우리 회사 초창기 때요. 우리 회장님께서 약속하신 게 있으시죠? 고객을 성공시키겠다, 글로벌 기업으로 만들겠다, 또 유통의 허브가 되겠다, 동방 성장하겠다, 10억을 지원하겠다. 그렇게 정말 큰 소리 빵빵 치셨는데 이게 다 이루어졌잖아요. 다 이루어졌어요. 그죠? 근데 지금은 다단계 업체와 경쟁하지 않겠다. PB가 없는 소비는 없애버리겠다. 근데 이 말 속에는요, 아마존을 이길 수 있는 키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 유통의 허브가 되겠다고 또 지금 큰 소리 빵빵 치시는데 여러분들 이거 이루어질 거라고 다 믿으시나요? 믿으시는 분 손 좀 흔들어 봐 주세요. <laughs> 네, 믿는 대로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앞으로 플랫폼에 개인이나 기업이 들어가 있지 않으면은 살아남기 힘든 시대가 되었어요. 근데 다행히도 우리는 정말 최첨단을 걷고 있는 애터미 플랫폼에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절대 포기하시면 아니 되어입니다. 네. 그리고 우리 회사는 또 사람 중심의 기업이죠. 여러분들이 사원처럼만 사시고 사원처럼만 사업을 하신다고 하면은요, 누구나 아무 문제 없이 모두 성장하십니다. 성공하십니다. 그래서 애터미는 처음에 초창기 때 A4 용지로 그 간판을 대신 달고 시작했던 정말 가난했던 회사였어요. 그리고 정말 가난했던 또 사업자들이 모여서 우리 심 총장님을 포함해서 그런 분들이 모여서 10년 만에 지금 이 다단계 업계를 선도에 우뚝 서게 만드셨습니다. 너무 자랑스럽지 않으세요?
네, 그래서 지금 또 이런 번듯한 사옥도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고요. 정말 자랑스러운 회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세요. 팬데믹이면 어떻고 코로나면 어떻습니까? 우리는 이미 선순부전 이겨놓고 싸우고 있는 싸움이잖아요. 네, 여러분 힘내시고요. 우리 모두 나중에 또 사업으로 함께 놀러 갈 수 있는 그 날을 기대하면서 여러분 모두 애터미를 통해서 성공하시기를 믿겠습니다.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